안녕하세요, 이연입니다. 다들 그림을 그리다 보면 이게 바로 슬럼프인 걸까 싶은 순간들이 올 거예요. 근데 복잡한 문제일수록 단순한 해결 방법을 고민해봐야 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옵션은 딱 두 가지예요. 포기하거나 계속 밀어붙이는 것. 근데도 슬럼프가 오래 지속되는 건 왜일까요? 그건 해결 방법을 외면하고 아무것도 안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어땠을 것 같나요? <laughs> 계속 밀어붙였을 것 같죠? 아닙니다. 저도 그림을 한번 포기한 적이 있어요. 우선 우리가 어떤 식으로 슬럼프에 빠지게 되는지 한번 생각해 볼까요? 그림이 안 그려지거나 더디게 늘거나 비교가 되거나 타인의 반응이 신경 쓰이거나 늦었다는 생각에 조급하거나 정말 다양합니다. 근데 앞서 말한 것들은 전부 저도 겪었던 일들이에요. 사실 저뿐만 아니라 정말 누구에게나 벌어지는 흔한 일이고요. 한 번이 아니라 살면서 계속 찾아옵니다. 이런 것들에 일일이 상처받고 슬퍼하다 보니까 저도 마음이 남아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힘든 일들을 의연하게 넘기는 저만의 대처법이 생겼어요. 어떻게 보면 정신승리의 일종이죠. <laughs> 근데 정신이 승리해야 마음의 실패가 줄어드는 것 같아요. 저는 삶이 투쟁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누가 날 지켜준다고 생각하는 것보다 내가 날 잘 지킬 수 있는 사람이 되는 편이 훨씬 안심이 되는 것 같아요. 스스로에게 필요한 간단한 응급조치 정도는 할 수 있는 사람이 된다면 뭔가 맞서 싸워야 할 때도 훨씬 덜 불안하겠죠. 저의 방법은 참고만 하시고요. 그냥 이렇게 치열하게 살아가는 민간인이 하나 있구나 정도의 위안을 삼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너무 못해서 시선이 신경 쓰일 때. 제가 작년에 수영을 처음 다닐 때 진짜 남들은 빨리빨리 따라가는데 저만 엄청 느려서 제 뒤에 있는 사람들이 멈추고 흐름이 끊기고 그랬어요. 자괴감이 엄청 들면서 선생님이 나를 진짜 답 없다고 여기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다가 선생님은 나보다 못하는 사람 더 많이 봤을걸? 하니까 좀 괜찮아지더라고요. 당연한 말이지만 어떤 분야든 못하는 사람이야 진짜 엄청 많거든요. 최소한 나만 못한다는 생각은 안 들어서 조금 위로가 되더라고요. 그렇게 마음을 다독이고요. 또 목표를 높게 잡기보다는 일단 보통이 되기 위해 노력을 합니다. 그러면 성취감도 금방 느낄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타인의 기대가 있을 때, 그때그때 다른데 일단 제가 좋아하는 사람이 저를 기대해주면 저도 부응하고 싶어서 자극이 되더라고요. 그런 자극은 저를 괴롭히기보다는 오히려 좋은 동기부여가 되는 것 같고요. 그다지 제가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 저에게 기대를 하는 경우엔 그 사람이 기대하는 것보다 목표를 높게 잡아서 그 사람의 기대를 작게 만들어 버리거나 내가 원하는 방향의 기대가 아닐 경우엔 그냥 무시를 합니다. 제가 별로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 저에게 영향력을 행사하게 하고 싶지 않더라고요. 타인이 저에게 상처를 주게 내버려두고 싶지 않아서 저의 기준으로 생각하려고 최대한 노력하는 편이에요. 적당히 가려가면서 듣는 거죠. 그리고 그림이 잘 안 그려질 때, 이게 좀 중요한데 가끔 손이 굳거나 그런 일들이 있어요. 이것도 두 가지예요. 오랜만에 그리거나 아니면 너무 오래 그려서 지쳐버리거나. 오랜만에 그린 거면 다른 방법이 없어요. 빨리 크로키라도 10장 해서 손을 풀어버리세요. 굳었던 손, 스트레칭이라도 해야 손이 부들부들해지죠. 그림 앞에서 제발 편하게, 쉽게 이런 요령 부리려고 하지 마세요. 진짜 세상에 성실한 천재도 얼마나 많은데요. 겸손한 마음으로 필요한 단계부터 처음엔 낙서나 스케치부터 많이 하셔야 극복이 가능합니다. 사실 뭐가 부족한지는 본인이 제일 잘 알고 있을 거예요. 우선 그리세요. 그리고 열심히 해도 안 되는 경우가 분명히 있는데요. 저는 이게 디자인을 할 때 심각하게 많이 와닿는데 하나만 파다 보면 시안에 늪에 빠지는 순간이 생깁니다. 그럴 땐 진짜 너무 창피하지만 옆에 있는 동료에게 물어봐요. 이 부분이 내가 봤을 땐 애매해 보이는데 어떤 것 같냐고. 다들 바쁘지 않은 이상 도움 주려고 친절하게 알려주시더라고요. 그리고 다른 시각에서 던져주는 조언들이라 정말 많은 도움이 됩니다. 물어보는 것도 요령이 있고 연습을 해야 늘더라고요. 무턱대고 이거 이상해요? 이런 식으로 묻기보다는 내가 충분히 이만큼의 노력을 했는데 이 부분이 잘 해결되지 않는다. 의견을 줄 수 있냐라고 물으면 질문을 받은 상대도 이 사람이 고민을 많이 했다는 걸 알아주고 함께 해결 방법을 찾아주더라고요. 포인트는 이거예요. 질문을 하되 성의 있고 예의 바르게 하자. 또 비교가 되는 경우도 있겠죠. 저는 이게 나이대별로 좀 다른 양상을 겪더라고요. 10대 때는 몇 살에 이만큼 그리다니 이런 게 심했던 것 같아요. 당시에 저는 그걸 자극으로 받아들였고요. 내가 17살이니까 적어도 이만큼은 표현할 수 있는 나이야 하고 조금씩 허들의 높이를 정해놨었어요.
그런 비교 덕분에 빨리빨리 늘 수 있었고요. 문제는 나이를 먹어서예요. 그때는 몇 살이든 그냥 잘해야 돼. 어릴 때는 경쟁 상대가 같이 어려서 그냥 할만했는데 나이가 먹으니까 정말 잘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아래에서는 치고 올라가고 위에는 뚫을 곳이 없고 굉장히 막막한데 2단계에서 저는 되도록 비교를 안 하려고 합니다. 지는 게임이에요. 그냥 나의 추이만 봅니다. 내가 전보다 나아졌는가? 그것만 해도 충분해요. 그리고 늦었다는 생각이 들 때는요. 이것도 사실 비교의 연장인데요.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아예 시각을 확장해버려요. 지구 단위로. <laughs> 지구에서 생각하면 아직 시작도 하는 사람 정말 많아요. 지구 반대편에 사는 어떤 할머니가 오늘부터 그림을 시작하겠대요. 저라면 코웃음 치기보다는 진짜 대단하다 이런 생각을 먼저 할 것 같거든요. 저 스스로에게도 그렇게 생각을 해요. 한국에 사는 28세 이연수가 오늘부터 수영을 시작하겠대 하면 호주에 사는 수영 잘하는 아저씨가 와, 축하해요. 수영은 진짜 좋은 스포츠예요. 라고 말해주는 귀여운 상상을 합니다. 우리나라 기준으로 생각하면 진짜 뭐든 늦은 거지만 지구 단위로 생각하면 늦은 게 하나도 없거든요. 그렇게 상상하면 정말 좀 괜찮아져요. 우리는 한국인이기 이전에 지구인이니까요. <laughs> 그리고 포기하고 싶을 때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저는 포기를 합니다. 살면서 진짜 포기도 엄청 어렵다는 걸 배웠거든요. 뭐든 쥐고 있는 게 참 아까워요. 그래서 삶에서 크고 작은 포기의 순간이 오면 연습까지 합니다. 쿨하게 잘 포기하려고. 정확히는 저는 포기가 나쁜 게 아니라 빠른 의사결정의 한 종류라고 생각해요. 진심으로 충분한 시도를 해봤는가? 현재 상태에서 가장 좋은 답이 포기인가? 그게 yes인 경우에는 포기를 해요. 내가 생각한 가장 좋은 답인 거니까요. 그 시간에 빨리 다른 거 하는 게 나을 수도 있죠. 근데 그게 아니라 다른 괜찮은 대안이 남아있다면 그때는 포기를 하지 않아요. 혹은 일시적 포기로 추이를 지켜보는 방법도 있죠. 그래서 저의 포기 경험담을 말씀드리자면요. 저도 그림을 한 1년 정도 아예 안 그린 적이 있었어요.
졸전을 끝내고 바로 취업을 한 다음 회사원이 되면서 그림을 그릴 의무로부터 벗어났거든요. 그림을 안 그려도 돈을 버니까. 아무도 나에게 그리라고 시키지 않으니까. 내가 유명하지 않아서 아무도 내 그림을 기다리지 않으니까 안 그려도 되죠. 다행이라기보다는 좀 절망적이었어요. 계속 해왔는데 안 해도 된다니. <laughs> 내가 이만큼 잘 그릴 수 있는 능력이 있지만 아무도 모르게 되는구나. 결국 이렇게 되려고 그림 그려왔을까? 저는 좀 궁금했어요. 진짜 나는 평생 그림에 손을 떼게 될까? 믿기지 않아서 나의 경과를 지켜보고 싶어서 포기를 했어요. 진짜 깔끔하게 포기가 된다면 그림은 정말 나에게 그 정도였던 거야 하면서요. 그리고 제가 그렇게 그림을 포기하면서 배운 두 가지가 있는데요. 내가 그림 없이도 살 수 있는 사람이라는 사실과 남이 시키지 않아도 그림을 그리는 사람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었어요. 그림 말고도 저는 다른 재능들을 발견할 수 있었는데요. 글이나 수영이나 여행이나 영어나 신문, 뉴스, 영화, 세상에 진짜 너무 매력적인 게 많더라고요. 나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멋진 것들을 여러 개 해볼 수 있었어요. 그림으로부터 조금 멀어졌지만 시야는 더 넓어진 거죠. 지금은 그림만 잘 그리는 사람으로 남고 싶지 않아요. 그리고 그 사실이 좀 더 저를 자유롭게 해줬어요. 돈이야 다른 걸로도 얼마든지 벌 수 있다. 그림이 꼭 내게 돈을 벌어다 줄 의무는 없다. 그렇게 생각하니 돈을 벌어다 주는 그림, 그러니까 남들이 좋아하는 그림으로부터 자유로워졌어요. 순전히 저의 재미로 다시 그림을 그릴 수 있게 된 건데요. 제가 그림에 자신감이 떨어진 게 이제껏 계속 칭찬만 듣다가 졸전을 준비하면서 제가 정말 좋아하는 것들에 대해서는 아니라고 하는 교수님들의 말을 듣고 난 후였거든요. 저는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은 이런 스타일을 그리고 싶었어요. 색이 적고 표현이 간결하고 일상적이고 크기가 작고 스토리라기보다는 장면이고 정적이고 그런 그림들이요. 근데 교수님들은 색을 써라, 크게 그려라, 스토리를 담아라. 다 좋은 조언이었지만 저는 그렇게 하고 싶지 않았거든요. 지금 보시는 그림이 제가 정말 그리고 싶었던 그림이에요. 이런 그림이라면 저는 그 누구의 허락 없이도 평생 자유롭게 그릴 수 있어요. 포기를 하면서 그림이 포기가 안 된다는 멋진 사실을 깨달았고 남들의 시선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었어요. 요즘도 부쩍 드는 생각이 남들보다도 제 마음에 들 수 있는 그림을 그리려고 해요. 대신 저의 수준을 키우는 거죠. 제가 멋진 사람이 되고 제 그림이 저의 눈에 만족스러워진다면 남들에게도 제 그림이 사랑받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마무리를 하자면 슬럼프를 해결하는 명확한 방법은 없어요. 그냥 그때그때 다가오는 위기에 대해서 자신이 어떤 처방을 내릴 수 있는지, 그림을 잘 그리는 것보다도 마음을 단단하게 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힘드시죠? 근데 운동을 심하게 하면 알이 배기잖아요. 근육이 손상을 입으면서 치유되는 과정에서 강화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마음의 근육을 키우는 과정에 고통은 필연적입니다. 진짜 좀 많이 힘들어 보면 예전엔 상처받고 울었던 건데 나중엔 아, 귀여웠다 <laughs> 하는 순간이 와요. 그런 나를 기대하다 보면 나이를 먹는 것도 썩 괜찮아지더라고요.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도움이 되면 정말 좋겠습니다. 이 영상이 좋으셨으면 좋아요와 댓글 그리고 구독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